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것을 자비라고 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도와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함께 찬양할까요? 찬양 큐!
슈! 슈! 성품 여행을 떠나요. 하나님 성품 씨앗이 내 맘에 쏙쏙 말씀과 기도로 믿음 순종으로 날마다 조금씩 쑥쑥쑥 하나님 성품이 쑥쑥쑥 성품 여행 떠나요. 예! 슈!
슛! 성품 여행을 떠나요. 하나님 성품 씨앗이 내 맘에 쏙쏙. 말씀과 기도로 믿음 순종으로 날마다 조금씩 쑥쑥쑥 하나님 성품이 쑥쑥쑥 성품 여행 떠나요. 예! 긍휼하신 하나님, 긍휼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닮아가요. 쫑긋쫑긋 마음으로 들어요. 경청 사랑으로 이웃들을 도와요. 자비 필요한 게 무엇일까 꼭꼭 채워주어요. 돌봄 하나님의 긍휼하심 닮아가요. 예! 긍휼하신 하나님, 긍휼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닮아가요. 쫑긋쫑긋 마음으로 들어요. 경청 사랑으로 이웃들을 도와요. 자비 필요한 게 무엇일까 꼭꼭 채워주어요. 돌봄 하나님의 긍휼하심 닮아가요. 예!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유아유치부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긍휼의 마음을 오늘도 배웁니다. 어, 예수님처럼 서로가 서로를 긍휼히 여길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만져주세요. 어, 비가 많이 내려 어, 수해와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돌봐주셔서 하루빨리 회복되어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 은혜도 허락하여 주세요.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또 사모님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 모두 모아 귀한 예물 주님께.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안녕 친구들. 난 긍휼씨야. 오늘 배울 내용은 이십오 과 자비의 성품으로 이웃을 도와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 여행 출발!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말씀. 안녕 친구들. 난 긍휼씨야. 오늘은 자비에 대해 배워볼 거야. 어? 저기 길에 누가 있네?
도와주세요. 배가 고파요. 으, 냄새나. 빨리 지나가야지. 어우, 게으르니 저렇게 되었지. 에잉, 원.
친구들, 이럴 땐 어떤 마음이 들어? 자비는 누군가를 불쌍히 여겨 도와주는 마음이야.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보이신 자비의 성품에 대해 배워보자. 다 같이 말씀 성품 여행 출발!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돌아오십시오. 요나야, 너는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여라. 니느웨요? 흥, 싫어요. 싫습니다. 그 사람들은 정말 나쁘다고요. 싫어요. 왜 또 기회를 줘요? 전 안 가겠습니다.
큰 성읍 니느웨는 우상숭배가 가득했고 이스라엘 백성을 아주 많이 괴롭혔어. 하지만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벌을 주기보다 죄에서 돌이킬 기회를 주고 싶으셨지. 아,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 말씀을 전하고 싶어 하셨고 요나는 그들이 미워서 가고 싶지 않았구나. 맞아. 니느웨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되지 않았어. 오히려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순종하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가는 배를 탔지.
니느웨에서 멀리, 더 멀리 가야지. 어, 갑자기 이게 웬 파도지? 이러다 바다에 빠지겠어!
<laughs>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요나가 물고기에게 잡아먹혔는데도 뱃속에서 죽지 않고 살았네. 맞아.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 물고기로 요나를 살리시고 요나가 회개하자 뱉게 하신 거야. 요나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기회를 주신 거지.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제 하나님만 예배하겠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니느웨 사람들이 먹지도 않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뉘우치고 있어. 하나님은 이런 니느웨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고 자비를 베푸셔서 용서해 주셨어. 자, 이번엔 우리 차례야. 우리의 이웃을 불쌍히 여기고 자비를 베풀어야 해. 어떻게 하면 될까? 먼저 내가 하나님의 큰 자비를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아야겠지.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웃의 어려움을 바라보고 도와야 해. 좋아, 좋아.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닮아 이웃을 소중히 여기고 도와주는 친구들이 되기로 우리 모두 약속! 약속! <laughs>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하나님은 죄가 많은 니느웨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요나에게 무엇을 전하라고 하셨나요? 정답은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요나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거라고 말했어요. 두 번째 퀴즈. 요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어떻게 했나요? 일 번, 나쁜 행동을 계속했어요. 이 번, 하나님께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삼 번, 요나를 미워했어요. 정답은 이 번, 하나님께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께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세 번째 퀴즈. 어려움 당한 사람을 불쌍히 여겨 도와주는 것을 땡땡이라고 해요. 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자비입니다. 자비는 어려운 사람을 불쌍히 여겨 도와주는 것을 말해요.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
하나님 아버지, 인호, 혜인, 이유, 하온, 지안, 지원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같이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외면하지 않고 다가가서 도와주는 유아유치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시편 이십오 편 육 절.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시편 이십오 편 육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광고 드립니다. 일. 다음 주 기도 순서는 윤소진 사모님입니다. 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스물세 번의 예배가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도와주는 친구들이 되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성품 열매를 맺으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한 주가 되어요. 안녕!
너를 축복해.